지금 시간 밤 10시입니다. 김해 한옥체험관, 한옥 찻집 명월, 김해 명소로 자랑하고 있는 이곳에 지금 밤 10시인데 이렇게 불야성을 이루고 있습니다. 김해시에 있는 모든 등불이란 등불은 여기다 집약해서 이렇게 불을 밝히고 있습니다. 대낮도 이렇게 밝지를 않습니다. 구름이 끼고 또 흐린 날은 절대 이렇게 밝지 않습니다. 이 야밤에, 자정이 다 돼가는 이 야밤에 이 뭐하는 짓거리든지 우리 시민들은 10원 한 분 아끼기 위해서 전기 한 등 끄고 물 한 방울 아끼면서 이 겨울을 벌벌 떨면서 추위를 이겨내는 분들도 많습니다. 그런데 여기에 이렇게 청사초롱과 가로등 그리고 이 백혈전구들이 이 명월이라는 이 맹물관을 가득 둘러싸고 있습니다. 도대체 김해시가 미쳐도 이만 저만이지 이 시민 혈세로 이 전기요금 다 내는 거 아닙니까? 뭐 적당히 문화재 야행 기간에 이래 불빛 축제를 했더라면은 10월 19일 행사 끝난과 동시에 이 시설들을 철거를 하여 좀 전기도 좀 절약하고 또 이 필요 이상의 이렇게 불야성을 이루지 않도록 해야 되는데, 지금 이 명월 주변에만 이렇게 개미 새끼 한 마리 다니지 않는데 이렇게 불을 밝히고 있습니다. 정말로 한심합니다. 기가 찹니다. 그런데 저것이 명소라고 김해 시민 혈세로 이따위 짓을 하고도 뻔뻔스럽게 자랑하고 있습니다.